중도 확장성이다, 뭐 어떻게 앞으로 해나가겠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살아온 길을 보시면은 저보다도 더 좌와 우와 중도와 이 모든 것을 삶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왔고 또 같이 안아왔고 또 같이 통합해 본 사람이 있습니까? 지금 현존하는 정치인 중에 있습니까? 누가 과연 가장 어려운 약자를 돌보는지. 저는 뭐 고용노동부 장관도 취임 일성 일하고도 돈 못 받는 체불임금부터 청산해라. 집에 있는 사람 무조건 25만 원 준다는 그 돈이 만약 국가에 돈이 있다면 자기가 땀 흘려서 일한 사람이 아직 자기 일한 임금을 못 받고 있는 이 체불임금부터 국회의원들이 왜 말하지 않느냐. 그 이유는 표가 지기.